사랑하는 아이들에게 읽어주는 책 다둥이 책아빠. 오늘은 책아빠 11일차고요. 오늘 책은 깨끗이 씻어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다른 날보다 일찍 수탉이 울었어요. 장꾸러기 꼬마돼지가 소란을 떨었어요. 누짱꾸러기가 오늘은 웬일이지? 새벽에 잠이 깨어 되새김질하고 있던 엄마 소가 말했어요. 꼬마돼지 먹보는 지난밤 한숨도 못 잤어요. 오늘이 소풍 가는 날이기 때문이에요. 엄마 소는 송아지를 깨웠어요. 빨리 개울에다가 세수하고 오너라. 송아지는 공중공중 개울가로 달려가 세수를 했어요. 바닥은 병아리들을 깨웠어요. 빨리 빨리 세수하고 예쁜 날개 빗질을 해야지. 병아리들이 종종종 우물가로 달려갔어요. 부리를 씻고 눈곱도 떼고 노란 털도 빗었어요. 밤새 집을 지킨 바둑이도 기지개를 켰어요. 고양이도 다리를 쭉 펴고 따라했지요. 바둑이와 고양이는 골목길을 달렸어요. 온몸이 가뿐해지고 기분이 좋았어요. 꽉꽉! 냇가에는 엄마 오리가 아기 오리들을 데리고 헤엄을 쳤어요. 사과, 옥수수, 배, 감자, 빵, 땅콩. 먹보돼지는 씻지도 않고 냄새를 풍기며 먹을 것부터 챙겼어요. 너 혼자 그걸 다 먹겠니? 엄마 돼지가 물었어요. 반장은 수탉이 맡았어요.
고교 출발! 모두 모이세요. 허허허, 쟤들이 소풍 가나봐.
참새가 말했어요. 엄마. 엄마 소와 송아지가 제일 먼저 달려왔어요. 냐우, 냐우. 동작 빠른 고양이도 달려왔죠. 꼭꼭 삐약삐약. 엄마 닭이 귀여운 병아리들을 데리고 왔어요. 멍멍. 바둑이가 꼬리를 흔들며 달려왔어요. 꽉꽉 꽉꽉. 오리들이 뒤뚱거리며 줄을 맞춰 나왔어요. 동물들은 서로 인사를 나누며 웃고 떠들었어요. <laughs> 모두 모였나요? 수탉이 큰 소리로 물었어요.
먹보돼지네가 아직 안 왔어요.
새벽부터 야단을 떨던데 왜 안 오지?
먹보네, 빨리 오세요, 빨리! 모두 먹보네를 불렀어요.
그제서야 엄마 돼지가 먹보를 데리고 나타났어요. 나우, 신난다. 늦게 나온 먹보는 마당을 돌며 소리쳤어요. 등에는 먹을 것을 <laughs> 잔뜩 들고 있었어요. 바둑이가 냄새를 맡았어요. 아, 이게 무슨 냄새지? 동물들이 모두 코를 막았어요.
꼬마 돼지 먹보한테서 나는 냄새요.
야옹이도 킁킁, 바둑이도 킁킁, 송아지도 킁킁. 저것 봐요, 씻지도 않았어요.
엄마, 돼지하고 소풍 가기 싫어요.
더러워. 우리도 같이 안 가. 꽉꽉이 오리는 꽉꽉, 반장 수탕은 꽉. 엄마 돼지는 어쩔 줄 몰라 했어요.
내가 뭐라고 했니? 몸을 깨끗이 씻으라고 했지?
엄마 돼지는 먹보를 데리고 집으로 들어갔어요. 엄마 돼지가 먹보를 씻기는 소리가 들렸지요.
엄마, 앞으로는 깨끗이 씻을게요. 자, 출발!
반장 수탉이 소리쳤어요. 랄라랄랄랄라. 동물들은 모두 소풍을 떠났어요. 친구들도 깨끗이 씻을 거죠? 그래야 친구들이 많이 생겨요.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는 도둑들의 대단한 탈출. 도둑들이 어떻게 탈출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해요. 차가운 쇠창살로 둘러싸인 감옥 안에 세 명의 도둑들이 갇혀 있었습니다. 도둑들에게는 각각의 번호가 붙어 있었어요. 1번이 엉뚱이, 2번이 아둔이, 3번이 미련이입니다. 셋은 감옥 안에서 자유롭게 살 수 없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늘 일을 해야 했어요. 아, 넓은 들판에서 하루 종일 잘 수 있었으면. 엉뚱이의 이야기를 듣고 아둔이도 말했습니다. 아, 감옥 밖으로 나가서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나라에 가고 싶다. 그러자 미련이도 중얼거렸어요. 아, 배에 구멍이 날 때까지 맛있는 빵과 호박 수프를 잔뜩 먹고 싶다. 그럼 우리 힘을 합쳐서 여기서 도망치자. 좋아, 탈출하는 거야. 그렇지만 감옥에는 도둑들이 도망치지 못하도록 지키는 교도관이 있었어요. 어떻게 하면 감옥에서 빠져나갈 수 있을지 셋은 머리를 맞댔습니다. 엉뚱이가 좋은 수를 생각해냈습니다. 이봐, 아둔이, 너는 손재주가 있으니까 쏙닥쏙닥 쏙닥. 게다가 마침 줄무늬 옷을 입고 있으니까 쏙닥쏙닥 쏙닥 쏙닥.
얼룩말로 변신하자. 엉뚱이와 아둔이는 얼굴에 페인트 칠을 시작했어요. 얼룩말이 감옥 안에 있으면 교도관이 깜짝 놀라 문을 열게 틀림없어. 아둔이가 자신의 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좋아. 그럼 너는 내 허리를 붙잡아. 엉뚱이가 아둔이에게 말했습니다. 자, 이제 누가 봐도 우린 얼룩말이야. <laughs> 미련이는 그 모습을 보고 크게 웃었어요. <laughs> 그란 이상한 얼룩말을 보고 속을 리가 없어. 너희 작전은 분명 실패야. <laughs> 그렇지만 엉뚱이와 아둔이는 계획대로 얼룩말 흉내를 내기 시작했어요. 딸그닥 딸그닥 딸그닥. 둘은 얼룩말 흉내를 내며 감옥 안을 돌아다녔어요. 그러자 교도관이 뛰어왔습니다. 아니, 어째서 얼룩말이 이런 곳에 헤매고 있는 거지? 여기는 말이 올 곳이 아니야. 교도관은 감옥문을 열고 얼룩말로 변신한 엉뚱이와 아둔이를 놓아주었어요. 미련이는 매우 놀랐습니다. 저런 말도 안 되는 계획이 성공할 줄 알았다면 나도 같이 얼룩말 흉내를 내볼걸. 그렇지만 이제 혼자여서 얼룩말 흉내를 낼 수 없었어요. 아우, 난 어떻게 하지? 미련이는 팔짱을 끼고 골똘히 생각했습니다. 내 녀석들이 얼룩말이라면 그럼 나는 호랑이다. 미련이는 줄무늬 옷을 노랗게 칠하고 호랑이 흉내를 내기로 했어요. 아, 나는 호랑이다, 호랑이! 아하! 미련이는 무섭게 으르렁거리는 소리를 냈어요. 곧 무슨 일인지 알아보려고 교도관이 달려왔어요. 에, 야, 도와줘! 호랑이다! 교도관은 호랑이 흉내를 내는 미련이를 보고는 소리를 지르며 쏜살같이 도망쳐버렸어요. 덕분에 미련이는 호랑이 모습 그대로 감옥에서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아흥! 호랑이 흉내를 내며 걷다 보니 미련이는 점점 배가 고파졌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했어요. 감옥 안에서 그렇게 먹고 싶었던 빵과 호박, 수프가 하나도 먹고 싶지 않았어요. 피가 뚝뚝 떨어지는 스테이크가 먹고 싶다. 으앙! 미련이는 으르렁거리며 머리를 흔들었어요. 역시 생고기가 최고지. 생고기나 우걱우걱 씹어 먹었으면 좋겠다. 그때 저 멀리 맛있어 보이는 동물이 눈에 띄었어요. 저것을 꼭 잡고 말 테야. 미련이는 그 먹이를 향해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콱! 미련이가 얼룩말의 엉덩이를 세게 물었어요. 너무나 아파서 얼룩말은 비명을 질렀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 미련이가 문 것은 얼룩말이 아니라 얼룩말 흉내를 내고 있는 아둔이의 엉덩이였어요. 뭐야, 너희들이었어? 놀랐잖아. 너희들 왜 아직도 얼룩말 흉내를 내고 있는 거야? 이 녀석이 날 놔주지 않아. 엉뚱이가 대답했습니다. 아, 나도 놔주고 싶은데 손이 딱 붙어서 안 떨어져. 아둔이가 덧붙였어요. 너야말로 어떻게 된 거야? 엉뚱이가 미련이에게 물었어요. 너희가 나간 뒤에 호랑이 흉내를 내고 도망쳐 나왔는데 점점 내 발로 걷는 게 편해졌어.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끄덕였습니다. 우리 진짜 얼룩말과 호랑이가 돼버린 것 같아. 그때 트럭이 와서 호랑이와 얼룩말을 붙잡아 어디론가 데려갔어요. 갑자기 나타나 호랑이와 얼룩말 때문에 깜짝 놀랐던 마을 사람들은 휴 하고 가슴을 쓸어내렸어요. 네, 트럭이 향한 곳은 동물원이었어요. 호랑이와 얼룩말이 된 세 명의 도둑은 밖에서 자유롭게 살게 될 날을 꿈꾸며 언제까지나 동물원 안 좁은 우리에서 살았답니다. 사랑한다, 아이들아. 오늘 책 잘 읽었지? 내일 또 좋은 책으로 만나요. 바이바이.